1970, 80년대 탄광산업으로 번성했던 바로 이곳 삼척시 도계읍입니다. 개가 10,000원짜리를 물고 다녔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와서 호황을 누렸던 곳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시대가 변하면서 예전과는 다른 모습이 됐다고 합니다. 사람이 넘치고 정도 넘쳤던 삼척시 도계읍, 그때를 아십니까?
오늘은 바로 이곳 도계광업소에서 새로운 희망을 노래합니다.
오랜 시간 광부 생활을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그 탄광이 딱 호황기던 시절, 잘 나가던 시절 모습을 매우 생생하게 기억하고 계실 것 같은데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옛날에는 사람들이 일단 많았고 떠밀리다시피 이제 뭐 다녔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렇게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럼 광부로서 지금의 도계 모습이 또 많이 달라졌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의 도계 모습은 어떻게 바라보시는지도 궁금해요.
지금은 이제 그 석탄산업 이제 합리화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생산량이 이제 감산되거나 또 인원이 감원돼 가지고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안타까울 뿐입니다.
저희 예전부터 이 도계 광업소를 중심으로 시가지가 형성됐습니다. 도시계획도 이 중심으로 했었고, 아마 저희들이 무의식 속에 저 길을 지나갈 때 아마 늘 우리 옆에 있던 그런 광산이었던 기분이 기억이었을 것 같은데, 아마 지금 이제 폐광이라는 부분이 온다 그러면 그 시간이 다 하다 보니까 우리가 갖고 있던 어떤 그런 정신적인 부분에 대한 자괴감이 크지 않을까. 저희 삼척시가 다양스럽게 역동적으로 대체 산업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저희 그 산업들이 어떤 자리 잡을 때까지는 상당한 시간적 여유가, 그리고 정책적으로도 그 지원하는 부분이 아직 결정난 건 좀 미비하다 보니까 그 공백을 저희들이 어떻게 버텨내는 것이 지역의 경제를 존속시키는 방법들인데, 아마 저희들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는 광산들이 기존 시설과 부존 자원도 있으니 대체 산업이 형성되는 그 시간까지 한시적이나마 생산할 수 있는 광산 특구를 지정되면 저희들이 경제적인 부분과 지역 공동화하는 부분을 상당히 많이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오. 오!
와, 높고 푸른 하늘과 선선한 바람까지 가을 날씨를 즐기기에 제격인 날씨인데요. 오늘은 이름 그대로 산골만 찾아가는 산골 음악회가 삼척 도계를 찾았다고 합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운치와 낭만을 즐길 수 있을지 지금 저와 함께 만나러 가보실까요?
자, 음악회가 공개되기 3시간 전입니다. 먼저 다양한 앵글의 카메라와 지미집은 기본이고요. 음향과 조명까지 모든 준비를 완벽하게 마친 후 무대 위에선 가수 리허설이 한창입니다.
것이 변해가네. 나의 길을 가기보다 너와 머물고만 싶네. 나를 둘러싼 모든 것이 변해가네. 오, 너무 쉽게 변해가네.
오늘 산골 음악회 찾아주셨는데 소감 한마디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산골음악회는 저한테 일이 아니라 정말 힐링이고요. 그 장소가 주는 매력도 있고요. 여기 오신 분들도 너무너무 호응을 잘해주시고 제가 한 번 올 때마다 다음에 꼭 또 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 정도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무대라서
아, 정말요. 그러면 음악회를 많이 다니셨잖아요. 그럼 그중에서도 이 산골 음악회만의 매력 뭐가 있을까요?
그 매력은 제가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지만 제가 굳이 얘기하자면 강원도 곳곳에 숨어있는 장소, 우리가 여행 가서는 갈 수 없는 그런 장소에서 음악과 함께 이 지역 주민분들과 호흡을 한다? 이거는 콘서트에서도 느낄 수 없는 감동이에요. 그래서 그런 감동이 있고 아마 저 말고도 음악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이곳에 산골음악회 오신다면 다들 그 매력에 빠질 만큼 아주 멋진 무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제가 좀 해봐요.
자, 이번엔 도계 지역 초등학생들로 구성된 오카리나 합주단 파랑새가 리허설 무대에 올랐습니다.
여자 광부는 장성 광업소에서 여자 광부 했고요. 광업소가 문을 닫게 되면은 우리 장성 같은 경우도 광업소를 이제 6월 30일 날 닫았어요. 그런데 여기 도계도 내년에 닫는다고 하니까 너무 정말 아쉽고 안타깝고 여자 광부로서 또한 이제 자녀들도 이곳에서들 광부들이 전부 삶의 터전을 갖고 있었는데 이분들이 이제 떠나갈 생각들을 해야 되는데 활성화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도계는 아시다시피 오늘 산골 음악회를 한 이 장소가 내년이면 이제 폐광을 합니다. 우리나라의 산업화를 견인했고 또한 경제 심장 역할을 했던 우리 도계 석공이 이제 폐광을 하게 되는데요. 대체 산업으로 중입자 가속기 암치료센터죠. 중입자 가속기와 함께 의료 클러스터를 구축해서.